아무도 야라야라고 안 시켰어.
여러분 그거 아세요? 강아지도 칭찬하면 칭찬하면 고래도 춤추는데 님들이 야랄할 때 반응을 그렇게 해주면 저에겐 그게 칭찬이라서 더 신나서 하게 돼요.
안돼, 제발 나. 그냥
님들이 하는 반응이 저에게 칭찬이라서,
어?
저에게 그게 행복이라서.
그렇다고 안 받아주면 섭섭하잖아.
맞아요. 서운해 되져버릴 거예요. 죽어버릴 거야. 내 야랄 안 받아주면 죽어버릴 거야. 죽으라고요?
질을 왜 우릴 패는 걸로 채우시는데? 사실 답이 야라는 있음.
꾀꼬댁. 그렇게 야라라는 타비를 손수 죽여버린 김이박채 더보기 뿡땡. 처음에는 야라는 타비가 그립지 않았지만 점점 하루가 지날수록 야라라는 타비가 점점 그리워지고 본인들을 사랑해줬던 타비가 점점 그리워졌다는 것이오다. 그래서 김이박채 뿡땡은 살리는 주문을 외우는데 그 주문은 바로바로 타비야 사랑해.
야랄라이팀이야.
지금부터 김이박채 더보기 뿡땡은 타비야 사랑해를 외치기 시작한다. 이게 웬일. 김이박채 더보기 뿡땡이의 사랑이 부족해 타비는 죽어버렸다.